예, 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우리가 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좀 체계 있게 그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체계 있게 하는 거랑 상치되는 게 뭐냐면은 주먹구구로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주먹구구로 하느냐 아니면 체계적으로 하느냐, 그거의 차이거든요. 근데 그 체계라는 그게 뭐냐면은 영어로 얘기하면 그게 시스템입니다. 체계가 이게 나름대로 그걸 무슨 뭐 많이 어, 마케팅을 공부하고 뭐 이래 이게 아니고 일을 하다 보면 일의 순서라는 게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그, 그 옛날 분들은 그 일머리가 저 사람은 좀 일머리를 알고 하는 사람이야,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사람이야, 뭐 이거의 차이가 뭐냐면 일머리를 알고 있다는 게 그게 뭐냐면은 그 뭐 저기 생활의 달인 뭐 이런 데서 곡곡지를 갖다가 잘 아는 거예요. 그 포인트를 줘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는 어떻게 해서 딱딱 흐름대로 딱딱 이렇게 그 공식대로 그렇게 하니까는 그 사람은 꾼이 되는 거고, 소위 얘기해서 그 달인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마구잡이로 했던 사람들, 주먹구구로 막 하는 사람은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언젠간 이건 아닌데 아닌데 그러고 자꾸만 시행착오를 하다가 한번 이렇게 득도를 할 때가 있어요. 딱 이렇게 뭐가 와가지고 지름신이 와가지고 그때서부터 그, 그 방식대로 하는 거, 그때서부터 이제 체계가 잡힌 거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뭐 시스템을 하든 안 하든 간에 내가 지금 일을 갖다가 일머리 있게 하는지 순서에 맞게끔 하는 건지, 그냥 뭐 그냥 생각 없다가 그냥 뭐 누구 만나면 그냥 뭐 때 되면 그냥 한번 얘기하고 아니면 잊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건지 제대로 그 일머리를 잡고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이런 거에 관련돼 가지고 그 원페이지 마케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책이에요. 그 원페이지 마케팅, 마케팅이라고 많이 유명한 책인데, 그 책이 우리 지금 네트워크에서 하는 일머리 순서하고 너무나도 딱 맞는 거고, 지금 요즘 얘기하는 백만갑하고 너무나도 딱 맞는 거거든요. 그거를 저희는 벌써 오 년 전서부터 육 년, 오 년, 오 년 전서부터 그걸 갖다가 공부를 하고 그거를 갖다가 실무에 적용해가지고 이미 그게 생활화 됐어요. 습관화가 됐습니다. 그거를 이제는 여러분들이 백만갑을 처음 들어가서 어떤 멘트를 날려서 안녕하세요, 어, 저 애터미 아시죠? 예, 저 애터미 홍보차 나왔습니다. 그, 그 얘기 하시고 꼭 거기서 오엑스 세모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오나 세모. 그래서 어, 그래도 그런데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세 번 쓰리에스를 받았으니까 그때 저희가 요번에 이렇게 나오게 된 그거는 뭐냐면은 뭐 그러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그때서부터 풀어나가는 거죠. 저희가 하는 방식은 주로 플랫폼을 완전히 저희 이, 이 시스템을 하시는 분들은 플랫폼을 완전히 꿰차고 있거든요.
길 가는 누구를 붙잡아 놓고 그래도 그냥 뭐 삼십 대, 사십 대를 갖다가 붙잡아 놓고 그래도 그냥 플랫폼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그 삼십 대, 사십 대가 아니 어떻게 육십 대 되신 분들이 플랫폼을 저보다 더 잘 알아요. 어우, 말 되네요. 아니 하-, 해봐야 뭐 오죽 뭐 육십 대 되신 분들이 뭐 이렇게 뭐 우리만큼 알겠어 그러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기 들어보면 어우, 어우, 너, 너무 놀랬다고 이런 얘기들을 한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저 백만갑 만나서 이렇게 해서 만나는 사람들 그런데요? 그런데요? 왜 그러신데요? 그리고 이러신 분들한테 플랫폼이라는 화두를 갖다가 딱 던졌을 때 그분들이 요즘 뭐 어디 가나 플랫폼 플랫폼 그러는데 그거, 그거 뭐, 뭐라고 짓거리나 한번 보기나 하자. 그리고 자기도 모르니까 잘은. 근데 하도 플랫폼 플랫폼 그러니까 그 용어는 좀 알고 싶어. 그래서 듣다 보면은 어, 말 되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말머리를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거를 하는 그 순서를 갖다가 제가 이제, 에, 이건 이론, 이론이지만은 그 책에서 이미 실무 이론입니다. 그래서 아주 원페이지 마케팅에 나온 그 책 그대로를 갖다가 제가 우리 백만갑하고 연관시켜서 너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어, 이건 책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어, 하-, 합리적으로 딱 이렇게 추론이 돼서 논리적인 전개가 순서를 딱 만들어 놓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해하고 그렇게 그 체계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셔야지 백만갑이 효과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원페이지 마케팅을 그 삼백 페이지가 넘는 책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그거 다 읽-, 읽겠습니까? 읽어도 마케팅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요약, 요약한 정도가 아니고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것만 제가 딱 그거를 갖다가 전체적인 거를 수십 번 읽어보고 아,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간결하게 꼭 알아야 되고 요렇게만 하면 됩니다 하는 거를 갖다 제가 지금 하느라고 특별히, 특별히 특집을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자, 우리가 백만갑을 하는데 왜 백만갑을 할까요? 백만갑을 뭐 회사에서 하라 그러니까 그러면 이미 끝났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미팅이 있습니다. 미팅에 누군가 초대를 해야지 사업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니까 명단이 없어. 그 한 몇 년 동안 하면서 그냥 어떤 사람들 전부 직급 도전시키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냥 문화 자체가 그러니까 뭐 안 따라오면 왕, 왕따 시키고 이, 이런 전체적인 문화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그만둔 사람들이 열 배, 이십 배가 더 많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래서 다 명단이 없어요. 이제 삼 년 이상 하신 분들은 명단 다 없습니다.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이런저런 이유로 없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만갑으로 신규를 찾자. 왜? 그래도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 안 변해요. 직급 도전이 그냥 뭐 해가지고 문화를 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이렇게 초고속 성장을 했는데 그거를 바꿀 이유도 없고 그 회장님이 그걸 바꾸실 분입니까? 그렇다면 여태까지 이렇게 굳건하게 끌어왔겠냐고. 자, 상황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지금 회사가 유지되고 더 그거보다 더 지금 계속 발전을 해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만 지금 퇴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에도 정신 바싹 차려서 어 아니 그래 정신 바싹 차릴 것도 없어요. 이게 이렇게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도 이렇게 해야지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클허 프리미엄 멤버십 간단 가입 방법 안내. 일 번 유튜브 홈화면에서 마이클허 채널을 검색합니다. 이 번 마이클허 채널 홈화면에 입장합니다. 삼 번 마이클허 채널 구독이 안 되어 있다면 구독 버튼 클릭 후 오른쪽에 있는 가입 버튼 클릭합니다. 사 번 마이클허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 버튼 클릭 후 결제 진행합니다. 오 번 프리미엄 멤버십은 매달 정기 결제 진행되며 언제든지 구독 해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원페이지 마케팅의 그 백만갑 하는 요령, 그러니까 쉽게 그 우리말로 우리 애터미스럽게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백만갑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원론으로 들어가서 처음부터 얘기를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자, 성공의 팔 단계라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성공의 팔 단계야. 그 원페이지 마케팅에서 첫 번째가 표, 잠관, 구열이에요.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뭐냐면 표적 시장을 설정을 해야 돼. 표적 시장을 설정을 하고 또 표적, 표적 시장이 설정이 됐으면은 그 표적 시장을 갖다가 세분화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표적 시장이 뭐냐? 그리고 표적 시장이 없다. 타겟으로 한 데가 없다. 그러면 여기저기 그냥 그 옛날, 옛날 사람들 얘기하듯이 뭐 미친 니은 뭐 막 그냥 뭐 그냥 막 그 이렇게 돌아다니듯이 그렇게, 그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표적을 갖다가 표적이 없다는 거, 골대가 없다 그러면 축구를 어디다가, 축구를 할 때 어디다가 어느 방향 어느 쪽으로 초, 볼을 그냥 발로 차야지 거기에 뭐 어떻게 아래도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라고 하면 그냥 삼백육십 도 아무 방향으로 그냥 이리저리 뛰어다니다가 지쳐 자빠지고 한 골도 못 넣고 끝나는 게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적을 정한다는 것은 그건 뭐 상식적이기도 하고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표적을 정했다 그러면은 그 표적을 갖다가 세분화를 해야 됩니다. 자, 그거를 우리 성공의 팔 단계, 에이스텝의 그 단계랑, 아, 여기 지금 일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초적인 것부터 다 말씀을 드려야 그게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논리 구조를 갖다 갖고 그렇게 또 체계적으로 순서를 정해서 가기 때문에 제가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보세요. 에, 에이스텝이 꿈결 명초 만후 상복이에요. 근데 꿈, 결, 명 여기, 여기까지. 자, 꿈, 꿈이 없는 분이, 그 다음에 꿈이 없는데 결단을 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꿈이 있어야지, 그것도 간절한 꿈이 있을 때 강한 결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과 결단이, 그러니까 인식이 꿈 부분을 차지합니다. 아, 애터미 알아보니까 이건 너무나도 좋아. 이건 안 할 이유가 없어. 그리고 이건 누구한테 얘기해도 전혀 그 사람이 이 물건을 쓰고 뭐 한다고 해서 손해볼 것도 하나도 없이 오히려 더 좋, 같은 가격에 더 훨씬 더 좋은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해주니까 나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야 돼. 이런, 이런 마음이 안 씁니까? 안 쓰면 좀 이상한 거야. 그래서 그, 그러면 아직 애터미를 하더라도 그냥 수박 겉핥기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그런 꿈들이 생겨서 야, 이걸 내가 수단화시켜서 내가 이제 이 도구를 가지고 내가 진짜 성공을, 조그만 성공서부터 큰 성공까지 내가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게 결단입니다. 자, 꿈과 결단이 <clears throat> 되지 않은 분이 백만 갑을 떼어요. 자, 명단 작성서부터가 행동입니다. 인식이 됐고 결단한 자만이 자세가 있어요. 자세가 쓴다고요. 그 꿈도 없어. 꿈, 꿈은 있는데 결단이 안 섰네. 결단이 안 선 사람이 발을 움직여서 백만 갑을 나가요? 이게 덱스터 예거가 성공의 팔 단계를 그 육십 몇 년 전에, 육십, 저 육십 년 전에 이걸 갖다가 만들어서 이게 알리고 그 그룹원들이 그렇게 하니까는 그 공식대로 그대로 맞아떨어져서 성공의 팔 단계 관련된, 그러니까 네트워크에 관련된 서적 삼백여 개를 갖다가 다 읽어봤는데 다 읽어봤는데도 다 성공의 팔 단계대로 해야 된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누구 하나도 의심하는 바가 없어요. 사기꾼들도, 저 폰지 다단계 하는 사기꾼들도 이거를 씁니다. 꿈이, 여러분들의 꿈은 뭡니까? 뭐 이래가면서. 그죠? 그래서 자, 꿈과 결단이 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분들이 결단이 섰을 때 행동, 백만갑을 해보겠다는 그게 생기는 거예요. 꿈도 없어, 약해. 아니면은 꿈이 약하거나 없거나 그러는 분들은 결단, 내가 왜 그걸 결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결단까지 왔어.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내가 여태껏 오 년, 뭐 칠 년을 이렇게 한 게 너무나도 억울하잖아. 애터미 너무 좋은데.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장격지 자기 스스로라도 일어나서 자기가 스스로 어, 전 시간에 얘기한 대로 그 꼭지점에 제일 위에 뭐 비록 한두 명밖에 없고 거의 없다 손 치더라도 내가 지금부터라도 내가 리더가 돼서 이렇게 끌어다녀야 돼. 이게 썩어 빠진 문화, 그 사람들 그냥 다 동원해 갖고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직급 도전 시켜 가지고 그 가짜 직, 직급을 사고 그거 뭐 아무 의미도 없는 짓거리를 갖다가 여태껏 이렇게 해왔는데 그런 거 안 하겠다고 내가 스스로 그렇게 결단이 섰다. 그러면 그때 이제 백만 갑을 떼야 된다 이겁니다. 그게 이제 행동이에요. 그러면 명단 작성을 해야 돼.
명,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명단 작성, 에이스텝의 명단 작성, 그 제 책 여기에 이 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 삼 부에 나와 있죠. 삼 부. 삼 부, 에, 성공의 팔 단계 부분에 나오는 그 내용들이에요. 뭐냐면은 표적 시장을 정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예, 요겁니다. 근접 친근. 이건 안 변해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그냥 이렇게 귀담아 듣지 않다가 직접 이렇게 하게 될 때는 오, 이게 진짜 그 책에 써 있는 그대로구나. 이건 뭐 제가 쓴 거 아니에요. 그 여태껏 육십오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했더니 요, 요렇게 딱 집약이 되기 때문에 우리끼리 그냥 이거는 완전히 에프오알엠하고 근접친근은 거의 법칙에 가깝죠. 자, 그게 뭐냐. 근거리. 표적시장을 정하는데 멀리 있는 분들. 자, 친척이고 지인들, 지인 컨택을 할 때는 지인들 아는 사람은 컨택하는데 그 사람이 경주에 살 수도 있고 제주도에 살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친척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거나 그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거나 어떻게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 백만 갑을 뛰는데 굳이 제주도 왔다 갔다 비용도 뭐 항공 비용 내다가 그냥 한 번 갔다 오면 끝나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아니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명단 작성의 가장 근본이 되는 그거, 근거리, 가장 지근거리에 있는 데를 표적시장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주 만날 수 있는 데, 근거리, 근거리이기도 하면서 자주 만날 수 있는 데면 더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뭐냐면, 친, 나하고 조금이라도 친밀감이 있어야 돼. 어느 정도 친밀도가 있는 데를 갖다가 가야지 전혀 관계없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어, 저 예를 들어서 뭐 인천에 살고 있는데, 인천에 살고 있는데 저기 강화도 정도 갔다 가면 모르는데 그것도 아니고 저기 인천에 사는 사람이 저쪽 용인에 가갖고 그 남쪽에 있는 용인 쪽에 가갖고 막 이런 활동을 한다 그러면 나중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시간도 그렇지만은 그, 저, 그분이 생각하기에도 친, 친밀도가 느껴지겠습니다. 같은 인천 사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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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여기, 아, 여기 문학동 사세요? 여기 사세요? 아, 나는 여기 사는데 어쩌고 저쩌고. 못해도 부천 정도는 돼야지. 뭐 이렇게, 아, 그래도 요거 뭐 좀 넘어가면 인천이지. 이렇게 크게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그걸 라포가 형성됐다고 그러는데 그런, 그런 거 자체가 라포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 친밀도가 형성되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는, 자, 근, 근거리 자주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친밀도가 없는 것보다 있는 거죠. 요까지만, 요까지만 일단 노래를 한다 그러면 어디겠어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동네, 거기 맨날 왔다 갔다 하고, 싫어도 좋아도 시장 보러 가야 되고, 뭐, 저 세탁소 가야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좀 맨날 사람이 있잖아요. 이게 세상이 이렇게 넓다 그래도 저도 이렇게 살아보니까 맨날 다니는 데가 정해져 있어요. 뭐, 그 뭐 이렇게 여행이나 다니는 게 일, 일이 아닌 사람 치고는 맨날 거기서 거기서 강아지 쳇바퀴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인생입니다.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누구나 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자, 그러니까 내가 주로 다니는 거기에 동선에, 동선이라고 그러죠. 그 동선에 있는 분들이면은 근, 근거리 자주, 자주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맨날 이렇게 가면서 인사라도 그래도 눈인사라도 했거나 아니면 그냥 이제 텄으니까는 이제 계속 이, 직접적인 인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무래도 같은 지역이니까 친밀도가 있죠. 그래서 저 멀리 왜, 왜 저기, 저기, 그 저 울산에 사는 분이 여기 와서 이런, 이런 걸 전달을 하고 있대. 그 사람이 생각해도 듣는 사람도 보기에 그 왜, 왜 그러신데? 아, 정말 웃긴네. 그리고 이런 생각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 근자층 근에서 근자층은 근자층까지는 전부 다 지근거리에 있는 분들, 그 동선이 이렇게 자기 집에서 지하철 타는데 아니면 자기가 이렇게 다니는 거기에다가 그 표적시장을 정하는 게 가장 뭐 이건 너무나도 상식적인 건데도 그렇게들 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공식을 잘 모르니까. 그 다음에 근이 뭐냐? 그 중에서 이제 백만갑을 뛰면서 인사 안녕하세요? 그리고 뭐 그저 아 저기 애터미 아세요? 예, 애터미에서 홍보차 나왔는데 그리고 그 사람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의 표정과 그 사람이 대응하는 그걸 갖다가 오세모 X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딱 봤을 때 아 이분은 오다. 오 중에서도 동그라미 두 개짜리다. 뭐 이게 벌써 사람의 첫인상이, 첫인상이 영 점 이 초 내로 결정이 난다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그 이, 삼 초 만에 다 결정이, 아, 이게 대충 느낌적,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그 인상과 그런 말투와 그런 느낌, 느낌 같은 느낌, 그, 그게 뭐냐면은 긍정적이신 분들, 얼굴 표정이나, 어, 이렇게 예의, 예의 바르게 이렇게 응대를 하는 거나 뭐 정말 이렇게 액션을 이렇게 딱 보거나 그 사람이 말 몇 마디만 딱 들어봐도 느낌적으로 딱 옵니다. 그건 많이 뛰어보면 금방 느껴요. 그죠? 진짜 둔한 사람 빼놓고는 그냥 그게 느낌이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을 갖다 찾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백만갑을 뛸 때 표적시장을 서-, 에, 설정을 할 때는 자, 자기 동선상에 있는데 하면 근거리 자주 친, 어, 친밀도가 이미 지역적인 같은 동네에 산다는 그 친밀도가 다 있기 때문에 세 가지는 다 끝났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긍정적으로 나, 내가 얘기했을 때 받아들일 그런 데가 어디겠는가를 갖다가 그건 설정이 각자마다 다 틀리죠. 근데 자기가 주로 많이 다 다니는 그 동선에 있는 분이면 어디가 장사가 잘 되고 어디가 좀 이렇게 외진데 있어갖고 장사가 안 되고 사람들은 좋은데 그런데 대충 느낌적으로도 좀 알, 알지 않습니까? 맨날 다니는 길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결정을 짓고 거기에서 나름대로 그 들어갈 때 시나리오를 짜서 들어가야 돼요.
그 집 들어갔는데 똑같은 그 멘트 가지고 그냥 똑같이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들어가서 전번 전전전 시간에 얘기했던 그 안녕하세요 그, 그 멘트 쓰리 에스 멘트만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음, 네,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진행되는 게 뭐냐면 우리 명단 작성에서 F, 그러니까는 그 사람의 가족 관계를 잘 알아야 돼. 내, 내 가족이고 딸 아들이 있는 건지, 뭐 시, 저 어른은 살아계신 건지, 지금 친정부모는 살아계신데 이쪽은 어떤지, 그런, 그런 관계들, 그런 가족 관계, 패밀리에 관계되는 거를 갖다가 나름대로 한 번 들어가서 모든 거를 다 끝낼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게, 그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몇 번이고 계속 이렇게 자주 근거리에 있는 데니까 자주 가서 이렇게 자꾸만 친밀도를 높이다 보면, 그러면 이제 슬금슬금 이제 아유 우리는 내가 뭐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저 새쌍둥이를 낳아가지고 내가 아주 그냥 그거 키운 생각하면 내가 아주 그냥 그냥 지금도 생각하면 아득하다는 둥 그러면 아 새쌍둥이구나. 근데 걔네들이 벌써 지금 스무 살이 다 넘었네. 뭐 등등등 요런 거를 파악하는 게 F예요. 그 다음에 O, occupation. Occupation은 직업이라고 그래요. 잡이라고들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용어로 할 때 그거고, 직업이라는 용어로 쓸 때는 occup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occupation 속에서 그 직업 관계를 갖다가 아는 거예요. 어, 거기는 뭐 상가니까는 예를 들어서 상가를 주로 많이 가요. 거기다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가 들어갔다 하면 이 사람의 직업은 이미 노출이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부업으로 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건지, 또 저 만, 어, 저 와이프가 하는데 남편은 지금 뭐 직장을 다니는 건지, 이런 거를 알아보는 게 직업 관계고, 그 다음에 R과 M은 뭐냐면 R은 recreation, 그러니까 시, 어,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아무리 그러더라도 뭐 나 세탕 네탕 떼요, 뭐 대리운전 뛰었다가 뭐 어디 알바 또 나갔다가 뭐 이런 분들한테 그 얘기가 되겠습니까 그게? 그죠? 그러니까는 그런 그런 시간적인 그, 그래도 시간을 내면 낼 수가 있, 있는지 없는지 그 관계를 알아보는 게 이거 레크레이션 아, R이거든요. 그 다음에 M이 뭐냐면 금전적인 여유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는지 진짜 없는지. 그래서 그냥 막 완전히 너무나도 없어갖고 지금 간절해서 뭐라도 해야 되는 입장인 분. 근데 너무 없는 것보다는 약간의 있는 게 좋습니다. 너무 너무 없는 분들은 저기 이게 꿈을 갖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도 거기에 그냥 찌들려 갖고. 그러니까는 근데 그것도 이제 상황에 따라 틀린 거기 때문에 그거를 체크해서 이렇게 해서 명단을 갖다가 백만 원 그걸 염두에 두고 표적시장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렇게 해서 표적시장을 표적시장 표적 시장을 설정하고 세분화하는 겁니다. 그 방법은 여기 있어요. 에이셉의 명단 작성에 근자친긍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고 다니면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고 몇 번을 다니면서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세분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름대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보고 이렇게 동선도 한번 파악한다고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든 아니면 걸어서라도 내, 내 나와바리는 어디야, 일본말로. 그래서 내 영역은 어디지? 나는 어디까지 설정을 해야지? 여기만큼은 내가 어느 누구도 침범 못하게 내, 내가 진짜 나의 그걸로 만들겠어. 뭐 등등등. 그게 표적시장입니다. 뭐 표적시장 그러니까 대단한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요런 몇 번을 방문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고 제품도 하나 이렇게 소개차 이렇게 가서 얘기하고 뭐 이러면서 요, 요거에 의해 갖고 세분화를 시키는 게 요 표적시장이에요. 이 목표 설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세, 이게 안 돼, 안 되고 무작, 무장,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다닌다. 그러면 첫째로 본인이 먼저 지쳐서 그만두게 됩니다. 뭐, 백만갑 한다 그러니까 혹자는 이렇게 하니까 뭐 회사에서 하라고 그러니까 해. 그게 자발적 의욕적으로 안 하는데 그거 성공하겠어요? 그리고 백만갑 하려니까 내가 한 달만 열심히 뛰어보지. 꿈도, 꿈도 꾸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한 달, 무슨 일이든 한 달 해갖고 된다 그러면 누구나 다 하게. 그게 아니거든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처음 내가 생각해서 내 속에 어떤 좌우에 튼튼한 내가 조직이 생길 때까지 그게 일 년이 걸릴지 육 개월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삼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내가 하겠다. 인디언이 저기 춤을 추면은 비가 오듯이, 왜? 비가 올 때까지 추니까. 이 정신 가지고 백만갑에 임하지 않으면 그 뭐 한번 깨작 깨작 그저 하는 신용만 한다고 하는 거 했다 그러면은 실망만 더 크고, 실망이 결과에 대한 실망이 아니고 나 자신에 대한 실망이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영원히 이제는 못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 굳은 마음을 먹고 이렇게 딱 세분화를 시켜갖고 제대로 준비를 한 상태에서 마음의 준비라도 이렇게 해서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는 과정을 제가 이렇게 그냥 주먹구구로 하지 마시고 이런 거에 의해 갖고 나름대로 자기만의 노트, 뭐 이런 책도 있고 하지만은 자기만의 자기만의 노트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O, 세모, X, O 중에서도 동그라미 O, 뭐 다당안에 두 개짜리 O, 원을 두 개 그린 거 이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 뭐 그 전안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요, 어, 저 요 표적시장이 일단 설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잠재 고객, 그래서 관심 고객, 그 다음에 구매 고객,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열성 고객, 요렇게 만든다는 표적시장을 설정해서, 자, 지금은 잠재 고객이에요. 여러분들하고 일면식도 없어. 이런 분이 있는지도 모르고 왜 당신이 여기 이 시간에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뭐 애터미 아세요 이런 얘기를 왜 하냐고 모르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생명부지고 여태껏 육십 몇 년을 살아와도 여태껏 전혀 모르는 그거 있죠. 그러나 어딘가에서는 어딘가에서는 아, 내가 이게 지금 치킨 장사를, 닭 장사를 하고 있지만은 닭 튀겨 이거 하는 건데 이것도 그냥 막 그 뭐 배달 그 경쟁에 치이고 뭐 치고 그것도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막 하는 것도 힘에 부치고 뭐 등등등. 그러니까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어딘가에 뭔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뭔가를 내가 딱, 딴 거를 더 늦기 전에 이건 뭐 좀 해야 되는데, 그리고 뭘 지금 이 수익 가지고는 안 되니까는 노후는커녕 지금 당장도 안 되겠다 뭐 이런 고민을 하면서 하는 분들을 갖다가 그분이 어디 숨어 있는지 어떻게 아냐고. 그게 잠재 고객이에요. 그냥 자고 있는 고객이에요. 모르는 거야. 그 사람들을 갖다가 여기 지금 요 단계까지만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잠재 고객 갖다가 관심 고객으로 만들어야 돼. 예. 전혀 애터미 그뭐 써보긴 몇 개 쓰고 누가 뭐 친척이 뭐 해달라고 그래갖고 나 그냥 뭐 이렇게 해준 거 있는 것 같은데 요 정도에 있는 분들이 저기서 잠재 고객이에요. 이게. 잠재는 사자야. 언제쯤 그 사람이 사자가 될지 뭐 저기 고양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자기는 잠재적으로 있는 분들을 갖다가 백만, 백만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관심 고객화 시키는 게 지금 백만갑의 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개, 개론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되냐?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두 가지가. 잠재 고객을 관심 고객으로 바꾸는 데는 뭐냐? 미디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미디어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냥 백만갑 나가랬더니 그냥 아무 준비도 없이 그냥 그냥 이따 나가서 뭐 나 파트너니까 그냥 쫓아나가서 그냥 하는 신용이나 해야지, 이거 갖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건 뭐 상식적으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미디어. 여기서는 백만갑은 미디어가 뭐냐면은 말입니다. 말. 입소문. 그거를 어떻게 조리 있게 어떻게 체계적으로 하느냐, 그거를 멘트라고 그러죠. 그 멘트를 준비를 해서 나가느라고 제가 지금 이 얘기를 그 기초적인 그 바닥서부터 해갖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메시지는 뭐냐? 그 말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자, 예를 든다면, 예를 들면 여태껏 반복적으로 얘기했지만 처음에 안녕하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것도 멘트예요. 진입 멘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들어갔을 때 그런데 왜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 물건 한번 써보셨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저희 그 애터미가 그 플랫폼으로 지금 했는데 앞으로 이제 플랫폼 사회가 그래서 이제 뭐 구십 년대만 앞으로 한 육십 몇 년 남았지만은 이미 그 미래 학자들이 다 얘기하는 게 이제 구십 년도, 이천구십 년도가 되면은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그거, 영 점 영이 퍼센트의 보완자, 그 나머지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가 나머지는 그 에이아이하고 지금, 지금도 에이아이 때문에 제어를 많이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당근이나 뭐 이런 거 들어가 보면은 그 자안에 그 에이아이가 많이 게재를 해갖고 제재를 많이 합니다. 자안에 이렇게 하니까 앞으로는 그 기계 에이아이하고 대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내가 그걸 주도하는 사람이 되는 영 점 영삼 퍼센트만이 그런다는 거. 그런, 그런 화도 이런저런 현실점검 얘기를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런, 그런 거, 뭐 그런 거 같아요. 지금 세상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왜 플랫폼이야? 호기심을 갖게끔 얘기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갖게 해야 돼. 그러니까 용어 자체가 관심 고객 아니에요? 메시지는 뭐냐면 그 사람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얘기를 갖다가 해야 되는데 준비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걸 뭘 준비해야 돼? 우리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다. 그래서 초고속 성장했다. 역사를 갖다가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수익의 원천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되고, 대가의 원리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되지만은 플랫폼으로 무장을 해서 그 플랫폼에 대한 내용을 갖다가 얘기하는 게 메시지입니다. 거기서 야, 애터미가 이제 플랫폼까지 어, 말 되네. 여기까지 관심을 갖게끔 하는 게 요 단계라는 얘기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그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